한번 따라서 합시다. 점점 강하여졌더라. 점점 강하여졌더라. 여러분, 우리 인생을 살 때 연약함보다는 점점 강해진 게 훨씬 낫지요. 그러나 누구나 오늘 성경에 보면 남 르호보암 이 대가 뭐죠? 아비야, 삼 대가 아사, 사 대가 여호사밧, 오 대가 여호람, 그 다음에 여아스, 그 다음에 아달랴, 여왕이 하나 있다겠죠. 그 다음에 여아스, 그 다음에 아마샤, 그 다음에 웃시야가 저기 그렇게 이제 나병에 걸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십일 대, 예, 이렇게 여러분 순서도 한번 외워보세요. 요담 왕. 계속 북쪽은 보면은 아라랑 다라랑해서 왕조가 바뀌어버립니다. 집안이 완전히 바뀌어버리고 죽이고 죽죠. 근데 남쪽은 계속 이어가요. 아달랴만 중간에 끼었었지만 이어갑니다. 그것을 왕사요, 다윗 왕조요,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까지 흘러갑니다. 굉장한 심의를 기룬 말씀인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원역사, 일반 역사를 얘기하지만 십이 장부터 하나님께서 국민 주권 영토를 만들어가는 당신의 나라도 이 세계사 속에 세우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세상 나라도 번창하고 있지만 당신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서 당신의 백성들을 통해서 보아라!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이 정도야. 그래서 세상에 영향력을 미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사로 기록된 것이 바로 성경의 구속사인 것입니다. 오늘 그 구속사 가운데 부전자전일 수도 있고, 또 아빠가 그러니까 나는 정신을 차리겠다. 어렸을 때 보면은 가난한 집 아이들이 공부를 잘했어요. 재봉틀 밑에서 엄마는 드르륵 드르륵 미싱을 하고 시끄럽고 그러는데 거기서 공부하는 아이들이 이를 악물고 공부해서 서울대를 들어가고 그리고 훌륭한 인물이 되는 경우가 참 많았습니다. 근데 요즘은 또 그렇지 않아요. 세상이 바뀌었어요. 가난한 사람이 공부를 더 못해요. 있는 사람들은 훌륭한 선생님들을 사서 훌륭한 교육을 받으니 공부를 잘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우리 요담이라는 이 왕께서는 서, 그 웃시야 왕이 일찌감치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거룩한 제사장 할 일을 침범하고 월권을 했습니다. 경계선을 넘은 바람에 나병이 걸려서 아버지를 보고 싶어도 볼 수 없고, 요즘에 아쉬운 것은 사람이 죽어도 장례식장에 갈 수가 없고 코로나로 인하여 전 세계 어마어마한 세상을 삽니다. 무서운 세상은 엊그저께도 뉴스를 보니 코로나 이전은 돌아가기가 어렵지 않겠는가라는 뉴스를 하게 됩니다. 왜? 자꾸 변이가 있고, 우리나라 잠깐 있으면 간호사가 두 번 다 접종을 맞았는데도 이 변이가 와서 코로나에 확진이 됐다. 이런 참 안 좋은 소식이 들려서 일단은 코로나를 백신을 맞아야 되겠지만 코로나 백신을 맞아도 자꾸 변이가 일어나서 이게 아무렇지지 않는 모습을 보고 안타깝습니다. 이와 같이 열심히 열심히 아버지가 병을 걸려서 격리됐으니 보고 싶어도 못 보고, 요즘에는 뭐 장례 나가도 못 가잖아요. 우리 친구 목사님이 자전거를 타다가 이게 싱크홀에 정부의 상대로 신청하겠다 해서 신청하라 해서 이거니 도로위가 반반해야 되는데 그 싱크홀에 자전거 바퀴가 들어가니까 거꾸로 자전거 핸들이 확 틀어서 배를 질러서 피를 이 리터나 흘렸어요. 피가 이 리터면 엄청난 양이죠. 그래서 큰일 날 뻔을 했다. 의사 선생님도 이런 자전거 타다가 이런 큰 사형 사고는 처음 봐요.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김성수 목사님인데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아프니 가볼 수도 없어요. 볼 수도 없고 요즘 병원 가도 못 봅니다. 코로나 때문이죠. 똑같아요. 그때 당시에 나병이 걸리면 보고 싶어도 못 봅니다. 아버지가 일찍이 별궁에서 따로 지내니까 볼 수도 없는 아들의 마음이 바로 요담이죠. 아빠를 보고 싶어도 보지 못하는. 그래서 섭정을 한 겁니다. 아버지가 살아계시지만 말로 지시를 받으면서도 나라를 다스린 것이 바로 요담. 그러니까 상처가 있죠. 부모의 아픔을 보았죠. 또 병이 계속 악화되는 모습 속에 보면서 요담이 자랐기 때문에 아빠의 부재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나는 그렇게 살지 않았다. 그래 때가 돼서 어저께 웃시야 왕이 죽은 다음에 이제 요담이 왕위에 올랐을 때 요담만은 어떻게 해요? 부전자전으로 되지 않겠다 해서 모습이 점점점 강성해졌더라라는 말씀이 나온 겁니다. 일 절 볼까요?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오 세라. 그러니까 섭정을 한 거죠. 이 아버지는 지금 별궁에 나병이 걸려있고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 동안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루사의 사독이라. 사독 굉장히 왕족 집안이죠. 제사장 집안이죠. 그 딸을 집안에서 났으니 어떻겠어요? 굉장히 신앙 교육을 받은 거죠, 나름대로. 그렇죠? 어렸을 때. 그래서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이게 나자가 좀 안 들어가면 참 좋겠어요. 음, 음, 참 우리의 신앙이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 저에게도 좀 이것만 없었으면 하는 그런 아픔이 있어요. 나는, 난 어쩔 때 그래요. 외모양으로 키만 좀 컸으면 좋겠다, 이런 건, 그런 것이 누구나 있죠. 또 성품도 그렇죠. 조금만 더 느긋했으면 좋겠다. 예, 이제 조금 많이 그래도 옛날보다는 많이 느긋해진 겁니다. 예. 그래서 이것만 없었으면 좋겠는데, 예. 여러분의 부재가 뭐야? 이것만 고쳤으면 좋겠다. 아쉬움이 있죠. 예. 누구나 있습니다. 누구나 있어요. 모세에게도 분내선 그 약점, 아브라함에게도 그 실수했던 하갈하고 이스마엘 낳던 그 잔재가 지금도 남아있잖아요. 약점들이 다 있어요. 모세도 그렇죠. 모세도. 네. 그 바울도 아, 병만 뭐, 뭐, 뭐 아침만 던지고 손수건만 던지고 병이 났고 귀신이 났는데 자기에게는 사탄의 가시가 있다래요. 여러분, 사탄이 있대요. 주의 종에게. 이해가 갑니까? 그냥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왜 사탄을 줘? 사탄이 있대요. 아, 귀신을 쫓는데 사탄이가 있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는 이해할 수 없어요. 그 이유는 네가 연약할 때 나를 의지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남편이 속을 썩이고 물질이 좀 없고 이렇게 어려움이 있는 것은 우리는 모르지만 너 남편 잘 되면 너는 내게로 올 사람이 아니야. 여기 있다는 거예요. 너 물질만 있어봐. 너 나 그렇게 잘 안 믿을 사람이야. 제가 내 자신을 생각할 때 저는 정말이지 목사를 안 시켜놨으면 정말로 새벽 예배 안 할 사람이야. 안 할 사람이야. 내가 하나님 앞에서도 이게 안 할 사람이야. 이게 목사를 해놔서 <laughs> 이거 하는 거야. 얽매여서 꼭 가는 거야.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그 약점이 있다고요. 근데 그 아픔 때문에 하나님께 매달려서 붙어만 가는 거예요. 붙어만 가도 천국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그것이 고난이지만 다윗이 고백하기를 시편 칠십일 편 칠십육 절에 뭐라고 합니까? 고난은 유익이다. 백십구 편 칠십일 절. 고난은 유익이다. 고난을 통해서 예수 믿는 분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주위 어떠세요? 고난이 왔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뜨겁게 믿고 천당 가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참 많아요. 그 목회를 하면서 사람 죽을 때 장례식을 참 많이 치러봤어요. 근데 죽음 직전에 예수를 안 믿다가 불확실하는데 부모님이 이제 아들 딸들이 믿어서 부모님에게 이제 돌아가시기 직전에 목사님 모셔서 예배를 드려서 이제 제가 가서 이제 마지막 예배를 드린 거, 임종 예배라고 그러잖아요. 숨이 깔딱깔딱 넘어가기 직전에. 근데 의식은 살아있기 때문에 그때 예배 드려서 구원받는 경우가 참 많아요. 음, 그러니까 죽음이 와서 믿는. 근데 그냥 죽어버리면 안 되는데 귀는 들리니까. 그래서 예수 믿는다고 시인 한번 해보시라고요. 제 말 따라서 하고 이 말을 믿죠. 예수님 믿어야 천국 가요. 그러면 눈만 껌벅껌벅 대답을 눈으로 하는 사람이 있고, 고개를 하면 고개를 끄덕끄덕 하는 사람. 끝까지 안 믿는 사람도 또 있어요. 사람이 그래서 호스피스과의 기독교인들이 많아서 호스피스과에 다 구원받는 것, 그게 축복이죠. 우리 동기 목사님 중에 장애인 대구에서 있는 우리 장상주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는데, 우리 목사님은 아주 그 장애인들을 잘 돌보십니다. 이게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만은 거기 계시는데 아무튼 구십 먹은 아, 저기 남녀 호랑이 있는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남녀 호랑이. 그래서 늘 찬송가만 드리고 이제 이것을 요양원을 한 이유는 마지막 호스피스에서 돌아가신 직선까지 이분들을 꼭 예수님께서 꼭 전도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 사모님하고 이게 아주 하시는데, 아니 구십 년 동안 남녀 호랑개교 남녀 호랑개에서 이불 속에 들어가서 남녀 호랑개교 찬송가는 안 들려. 그래서 계속 듣게 하고 복음을 전하는 세상에 구십 년 만에 죽음 돌아가시기 직전에 예수님을 믿고 눈물을 흘리고 회개하여 예수 믿게 된 경우도 많고, 또 자식들은 예수를 잘 믿는데 부모님은 평생 동안 예수님을 안 믿는 분이었는데 그분들이 와서 예수 믿고 아들, 딸들이 엄마, 아버지가 예수 믿고 돌아가신 모습을 장례식을 보고 눈물을 펄펄 흘리는 경우도 보았다고 해요. 그러면서 그래요. 나보다 목사님은 목회에서 다 예수 믿고 천당 가게 합니까? 못 갈 수도 있죠. 뭐 갑자기 죽어버리면 내가 그래서 그랬더니 나는 백 퍼센트 내 믿는 사람들을 천국으로 보낸다 그러더라고요. 왜 그러더니 거기 요양원에 오니까는 뭐 하루 예배 세 번 드리지요. 계속 예수 믿으라고 하죠. 그러니까 뭐 안 믿을래 안 믿을 수 없게끔 교육을 하니까 나는 백 퍼센트 천국 보내, 백 퍼센트 천당 보내. 다 요양원에 손발 수족을 못 움직이고 막 그냥 그러니까 결국에는 예수님밖에 없다. 구원보다 귀중한 게 없죠. 구원보다. 네, 구원받는 건 축복이죠. 근데 요담의 아버지가 웃시야의 그 행위대로 여호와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다 약점들이 있죠. 그 약점 때문에 예수 믿으면 좋은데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근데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다. 아버지는 성전에 들어갔는데 아버지 전을 너무나 멀리 해버렸어요. 아예. 제사는 드리지 않았지만 성전에는 들어가서 예배를 드려야 돼요. 여러분의 교회를 오는데 공동체는 들어가지 않는 분이 있습니다. 교회는 오는데 봉사를 하지 않는 분이 있습니다. 교회는 오는데 말씀을 깊이 깨닫지 않는 사람은 있습니다. 갈수록 점점점 믿음이 자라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목회하면서 누가 나에게 인터뷰를 해서 목사님은 삼십 년 목회하셨다는데 가장 힘든 부분이 뭡니까? 저는 거침없이 대답하는 말이 있습니다. 저랑 함께 일 년을 다니고 이 년을 다니고 십 년을 다녀도 말씀을 공부해도 예배를 드려도 달라지지 않고 변화되지 않는 사람 보면 제일 힘듭니다. 그럼 제일 기쁜 일이 뭐예요? 믿음이 자라가고 성숙해지고 변화되는 사람. 여러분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다, 하나님의 전을 멀리 떠난 사람이 많습니다. 시간이 가면서 코로나가 왔다고 해서 여러 어려움이 왔다고 해서 점점 멀어지는 신앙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때려보면 그렇잖아요. 회초리 들고 찰랑찰랑 회초리 때리면 그냥 때리면 엄마 아빠 그냥 품으로 막 빨라 파고드는 아이들 있죠. 너는 막 열 개 맞게 했으면 열 개 맞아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때렸어. 하나도 안 아파 안쪽으로 맞으니까요. 그런데 땡깡을 부리고 고집 부리고 멀리 도망 막 갈라가니까 손은 잡았지 멀리 도망을 못 가니까 찰랑찰랑 회초리 끝으로 맞으니까 아파요 안 아파요? 뒤지게 아픈 거예요. 우리가 환난이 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엎드린 겁니다. 가까이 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요담 왕은 성전에 들어가지 아니했다. 그러니까 성전에 들어가지 않고 말씀 중심, 교회 중심, 큐티 중심, 공동체 중심 살지 않으니까 백성도 여전히 부패하여 갔더라. 참 마음이 아픈 얘기죠. 부패해 가면 안 되잖아요. 퇴색해 가면 안 되죠. 우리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예? 아버지가 월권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 성경에 보면 그러니까 열왕기하 십오 장 삼십오 절에 보면은 답이 거기도 나와요. 오직 요담이라는 왕은 다른 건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산당은 우상 앞에 절하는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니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고 분향하더라. 요담이 여호와의 성전 윗문을 건축하니라. 이렇게 열왕기하에는 똑같은 내용을 역사가가 기록했습니다. 여기는 그것이 없지만 산당을 없애지 못해요. 없애려면 깡그리 없애야 돼요. 술, 담배를 끊으려면 깡그리 끊어버려야 돼요. 세상 줄을 끊어버려야 됩니다. 성공이 우상이 되고 자녀가 학벌이 스펙이 우상이 되어가지고 한 가지를 제거하지 못한 나의 신앙은 무엇입니까? 이거 하나쯤은 대충 넘어가는 그 한 가지의 부분은 여러분이 무엇입니까? 요거 하나는 타협하는 신앙. 한 달에 한 번씩 마시는 약주 한 잔은 해야지. 한 달에 한 번씩은.
맥주 정도는 여름에 괜찮겠지 하면서 자기가 신앙이 타협하고 요식행위 여행이나 기적을 바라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의 산당이 무엇입니까? 나 한 가지 없, 뭐, 주일을 제대로 지키지 못한 것, 공동체 예배를 하나 못 드린 것, 큐티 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한 것, 그리고 그 한 가지, 그 약점 한 가지가 여전히 제거하지 못한 것이 나에게는 있지 않는가. 요담이 아니라 내, 나의 요담이. 그리고 삼 절입니다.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돈이 있으니까 건축하죠. 경제가 부하죠. 오벨의 성벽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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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축했다고 했잖아요. 유다 산중의 성읍을 건축하며 숲풀 가운데 견고한 진영들 망대도 세웠습니다. 건축해서 건축해서 건축해 건축했단 말이 삼 절에도 윗문 건축, 성벽을 또 건축, 증축, 그 다음에 성읍을 건축, 그 다음에 진영의 망대를 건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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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축. 여러분, 이 성전 지을 때도 더 크게 지을 수 있는 것은 돈이 있어야 돼요. 없으니까 조그맣게 초라하게 짓죠. 그렇게 건축한다는 것은 물질이 있다는 거죠. 풍요했다는 것이죠. 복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래 하나님께서 그거라도 복을 주신 거예요. 믿음으로 따려고 하니까. 오 절에 암몬 자손의 왕과 더불어서 또 이겼어요. 전쟁에도 이겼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이기고 군사력도 있었습니다. 그의 암몬 자손이 은 백 달란트와 밀 만 고루, 보리 만 고루를 바쳤습니다. 제이 년에 제삼 년에도 암몬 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려고 하니, 그래도 바른 길이라고 사가는 길이었어요. 여러분, 왜 우리에게 어려움입니까? 점점 점점 강한지, 점점 점점 부자 되는 것이십시오. 하나님만 따르면 아브라함이 홀로 달신 떠났지만 가는 데마다 하나님의 복을 주어서 밑에 군사들만, 개인 군사가 삼백십팔 명. 여러분 비서 몇 명입니까? 나는 비서 한 명도 없습니다. 여러분, 개인이 빈손으로 떠났는데 종이 밑에가 군사가 삼백십팔 명이에요. 대단하지 않아요? 아담 하와가 일어났을 때 해함도 없고 상함도 없고 부족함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죄를 지으면 가난 저주가 오고 가시가 오고, 우리에게 가난이 오는 것은 간단해요. 하나님 말씀 앞에 섰으면 하나님은 부요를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호와 앞에 바른 길을 걸음으로, 바른 길을 걸음으로 점점 강해져. 여러분, 요셉을 보십시오. 그렇게 외국에 갔지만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 있으니까 그 주변 사람을, 나라와 민족을 살려버리지 않습니까?
야곱을 보십시오. 삼촌 집에 갔지만 그 집을 부잣집으로 만들었다고 삼촌 라반이 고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니엘을 보십시오. 그 다니엘에 가는 곳마다 고기를 안 먹어도 얼굴 빛이 더 찬란하게 밝게 빛이 났다. 하나님 믿음은 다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만 서면 점점 강해져. 여러분, 예수 잘 믿어서 점점점 강해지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점점점 쇠퇴해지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잘 믿었더니 사업도 가정도 직장도 건설업도 눈부신 발전, 경제력, 군사력이 잘 될 때는 어딥니까? 예배에 성공하면, 그래서 예배에 목숨을 걸어야 합니다. 말씀에 목숨을 걸어야 합니다. 나의 믿음이 건축하여서 진영이 세우고 망대가 세워지는 것은 무엇입니까? 경제력이 잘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잘 믿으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요를 줍니다. 잘 되게 하십니다. 형통케 하십니다. 그래서 그걸로 복음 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번성해졌다. 이 경제력이 번성함. 칠 절 요담이 남은 사정은 그의 모든 전쟁과 행위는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요담이 왕에 오를 나이가 이십오 세 예루살렘에 다스린 지 십육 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들어갔죠. 그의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계속 연결되죠. 요담의 사적, 그래서 기록을 합니다. 딱 구 절로밖에 기록 안 돼 있지만 요담은 이제 산당 하나만 이 약점 하나가 있었어요. 다 잘했는데. 그래서 하나님 사가는 잘했던 훌륭한 아이라면 이 끝에 가서 꼭 한두 가지가 약점이 있는데 우리는 그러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적이 있다. 어저께 이제 남편인 목사님이 이제 이렇게 다쳐서 동국대 중환자실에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문자가 왔고 전화를 통화했는데 사모님이 그러더라고요. 이제 남편이 칠십이, 나보다 많거든요. 칠십이 돼가고 그래서 병원에 입원하는데 홀로 다니신 가만히 있다 보니까는 야, 이렇게 떠나고 나 혼자 인생을 살아갈 때도 있겠구나. 자식들 다 출가시키고. 그래서 죽음을 이렇게 한번 생각을 깊이 하게 되었더라. 그래서 맞다고. 우리는 다 죽음을 향해서 간다. 코로나 때문에도 일억 육천만이 확진됐고 지금도 얼마나 사람들이 지칠 줄 모르고 확진되고 늘어나고 죽어가고 있는 이때에 그렇게 오늘 하루를 살기로 원하는 사람이, 열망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우리가 하루 살아있는 것, 하루살이 같은 지금 인생이지 않습니까? 그 어느 때보다도 믿음 잘 지켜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한 줄로 철필로 휘갈겨서 내려가는 나의 묘비령은 뭐라고 적혔습니까? 우리 아버지는 묘비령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했는데 그거 말고 내가 잘 살았다 갔다, 예수 잘 믿고 이곳에 묻히다, 뭐라고 남기고 갈까? 여러분은 묘비령에 뭐라고 한번 써, 써보고 싶습니까? 그래서 유언장을 십이월에 되면 한 번씩 쓰기를 해보기도 해, 해봤습니다만 진지해지는 거예요. 죽음 앞에서 진지해지잖아요. 남의 일이 아니거든요. 코로나가 남의 일이 아니잖아요. 다 마스크를 하고 우리가 참 어려운 가운데 지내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적이 요담에게만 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습니다. 저도 그래요. 여기 내려올 때 좋을 때 내려와야 되는데, 건강할 때 내려와야 되는데, 멋있을 때 내려와야 되는데, 그런 마음을 저도 늘 합니다. 우리에게는 누구에게나 마지막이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누구에게나, 누구에게나. 하나님 한 분만이 여전히 아브라함의 하나님 같잖아요. 이삭의 하나님 같잖아요. 야곱의 하나님 같잖아요. 계속 가지만 인생 성경의 역사 이름들을 보면 거짓 없이 진실이라는 겁니다. 사촌, 엄마, 아버지 계속 기록하는 것은 성경은 백 퍼센트 사실이다. 역사적인 산실이다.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도 살아계시다. 지금도 역사를 써내려가요. 그런데 우리도 인생의 한 경점에 왔을 때 뭐라, 시편 구십 편에 너의 인생은 뭐냐? 너의 인생은 한 경점에 불과해. 점일에 불과해. 긴 여정 속에 한 군데 딱 살다가 가는 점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점에 불과. 인생 고작 옛날에는 구백육십구 살 므두셀라가 살고 아담은 구백삼십 세를 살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인생은 몇 년을 살 것 같습니까? 요즘에는 성경의 구약에는 그렇게 오래 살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기를 너의 인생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칠십 이상 살았으면 인생 충분히 산 겁니다. 만약에 긴 것이 오래 사는 것이 답이라면 예수님은 이 땅에 오래오래 사셔야 합니다. 긴 것이 아니에요. 사명을 이루냐, 무엇 하느냐, 미션을 이루었느냐. 예수님은 삼십삼 년의 생애밖에 이 땅에 머물다가 가셨습니다. 오래 사는 것이 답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 요담처럼 나의 사적, 나의 인생, 내 묘비랑에 와서 누가 꽃다발 하나 꽂으면서 정말로 당신은 잘 살다 갔습니다. 정말로 당신은 내 곁에서 있어서 고맙습니다. 그동안의 많은 세월이나 천암한 사건이나 젊은 아들, 딸들이 갔을 때 그런 말들을 하더라고요. 너가 우리 가정에 왔었다 가는 것이 나는 너무나 좋다. 너를 만나서 고맙다.
절절한 고백들이죠. 가슴 아픈 얘기죠. 저와 여러분이 떠났을 때 어떤 이미지를 남기고 가겠습니까? 나는 여러분에게 무엇을 남기고 가겠습니까? 지하철, 고속도로, 화장실 가면 꼭 기억하는 것이, 아름다운 사람은 떠난 자리도 아름답다. 저도 이 호수교회에 떠날 날이 분명히 다가온 거 알고 주일날마다 엎드릴 때, 새벽마다 쓸 때마다 몇 번이나 더 쓸까? 여러분, 인생의 새벽 예배를 구십 년 정도 새벽 예배를 하루도 안 빠져고 계산해봐요. 삼만 번 드려요. 삼만 번. 많이 드는 것 같지 않아요? 매일 안 빠지고 새벽 예배 드려도 삼만 번 못 드리다 가는 겁니다. 근데 그걸 또 빠지시고 거기에다가 주일까지 예배를 몇 번이나, 주일은 몇 번 안 돼요. 더 안 됩니다. 일 년에 오십이 번밖에 더 됩니까? 예배도 몇 번 안 됩니다. 헤아릴 수 있는 숫자입니다. 우리는 과연 얼마나 더 드리고 이 요담처럼 다윗성의 누움에 그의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고 내 후대, 내 아들, 딸들, 내 손주들에게 나는 믿음의 유산을 외조모 로이스, 어머니 유니게가 디모데를 만든 것처럼 내 믿음이 우리 자손들에게는 어떤 영향력을 끼칠까? 여러분 몇 살이십니까? 앞으로 몇 년 더 살 것 같습니까? 지금까지 살아온 날수가 많습니까? 앞으로 살 날이 많습니까? 우리는 깊이 상고해보고 우리의 사적은 남은 생에는 뭐라고 기록할까 생각해보는 이 아침이 되시길 축복합니다.